현재 서초구 인구와 세대수가 살펴보면 지속해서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죠. 분양 환경이 양호한 편이기도 때문에 수요 자체가 풍부하고 주택을 구매하려는 30대에서 50대 비율이 높아 월드메르디앙 서초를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도 특징이죠. 위치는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422-1번지 일대입니다. 지하 4층, 지상 최고층 11층으로 이루어졌으며 한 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동주택 28세대, 오피스텔 20실로 공급이 되는데요. 다양한 근린생활시설도 함께 제공되죠. 단독적으로 만들어진 시야를 가리거나 겹치는 부분이 없고요. 단지 주변으로 도로가 인접하여 진출입이 용이해 좋은 위치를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주변에 건물의 옥상 부분에 녹지 공간이 조성되어 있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죠. 옥상 정원은 여러 개의 나무와 꽃을 이루어져 있는데요. 산책로도 마련되어 있고 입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테이블도 일부 배치되어 있습니다. 월드메르디앙 서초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다양하게 구성되어